그림 보겠습니다. 안녕하세요, 홍님. 방송 잘 챙겨보고 있습니다. 좀 더 드라마틱하고 화려하면서 완성도 있는 채색이 하고 싶어요. 간략한 질문을 같이 보내주시고 그림도 보내주셨다 보니까 한번 제 기준으로 퀄리티를 한번 올려볼게요. 우선은 역광이네요. 드라마틱하게 표현하고 싶다, 채색하고 싶다 라고 하셨고, 완성도 있게 표현하고 싶다 라고 하셨어요. 답안을 살짝 드리자면은 아무래도 강렬한 게 좋겠죠. 강렬하게 표현하기 위해서 어느 정도 이 강한 빛을 내려쬐준다 라는 느낌으로써 역광을 한번 표현을 해주신 거잖아요. 근데 이 역광을 표현함에 있어서 좀 더 강렬하게 표현을 하려면은 어둠과 밝음의 대비차가 좀 강해야겠죠. 플러스로 대비차를 좀 키워주시면 돼요. 표현 채색 좀 더 완성도 있게 만들고 싶다 라고 하셨잖아요. 여기 부분은 외곽선 정리라든지 좀 더 표현의 디테일을 추가해줌으로써 더 완성도를 높여줄 수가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요. 그래서 일단 두 가지를 포커스를 맞춰가지고 작업을 진행을 한번 해볼게요. 대비차를 일단 높여보면 좋다고 했으니까 곡선 툴을 활용을 해가지고 대체적인 대비차를 좀 높여주도록 할게요. 좀 과감하게 높여줘 보셔도 돼요. 어둠은 어둡게, 밝음은 밝게, 이런 식으로. 근데 지금 밝음은 이미 충분하다고 생각이 들기 때문에 어둠 쪽을 좀 많이 더 어둡게 만들어 줄게요. 이렇게 해주겠습니다. 그리고 이 그림 자체가 이 부분이 흐름이 있고 캐릭터의 얼굴로 향하게끔 이 사이드 테일이라고 해야 될까요? 이 옆머리가 시선을 좀 더 유도를 해주고 있어요. 여기 정지 상태인 어떤 물체도 들어가 있고, 그러다 보니까 얘네들을 좀 더 배치적으로도 생각을 해주면 좋은데, 지금 이 나비가요, 어떤 식으로 표현했는지는 알 것 같아요. 만약에 이 캐릭터가 지금 우리가 사진기를 들고 있다고 했을 때 사진기와 가장 가까운 그런 물체는 이 나비가 되는 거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이 나비가 가장 크게 보이는 건데, 이 배치 때문에더라도 이 나비가 그냥 크기만 하면은 그냥 큰 나비로 인지될 확률들이 되게 높아요. 보통 레이어라고 하거든요. 우리가 소프트웨어적으로 이 레이어라고 하면은 흔히 이런 레이어 창들을 생각하기 마련인데, 이런 레이어 창들의 이 개념뿐만 아니라 어느 정도 쌓아 올린다라는 개념으로 오브젝트들을 배치하는 개념에 있어서도 레이어라는 표현을 쓰거든요. 그렇다고 했을 때 이 나비라는 표현의 이 오브젝트 레이어를 좀 더 화면의 오른쪽 하단에 이렇게 표현을 해주시면은 좀 더 좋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이 캐릭터가 아무래도 가운데에 있지만 지금 보면은 이 캐릭터가 가운데에서 이 focal의 포인트가 살짝 왼쪽으로 더 가 있다라는 걸 알 수가 있잖아요. 이게 사람들이 자연스럽게 이 가운데에 있는 그림에 있어서도 주제부 자체가 가운데에 완전히 있는 경우에는 주제부에 있어서도 가장 더 주제부가 되는 focal 포인트를 좀 더 왼쪽 사이드에 자연스럽게 배치하는 경향이 있어요. 이게 여러분들의 그 자연스러운 그 아티스트적인 그 눈썰미 덕분에 그리고 이 그림을 그려주신 HK님의 좋은 눈썰미 덕분에 이렇게 자연스럽게 배치가 되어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거든요. 그런 것들을 좀 더 꾸며주기 위해서라도 사람이 아무래도 시선적인 흐름의 인지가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보통 가기 마련이에요. 그렇기 때문에 지금 제가 여기에다가 이렇게 나비를 배치를 해줬잖아요. 그러면은 이 작은 나비들이나 이런 얘들은 약간 상단 쪽에 이렇게 배치를 해줘서 좀 더 정지돼 있는 이 사물들 속에서 이 흐름들을 자연스럽게 끌고 와서 포컬로서 자연스럽게 시선이 닿을 수 있도록 배치를 해주시면 더 좋아요. 간단하게 가운데 있는 캐릭터가 가운데 있는 그림일 뿐일지라도 좀 어느 정도 앵글의 배치 또는 사물들의 배치들을 신경 써주시면서 작업을 해주시면은 훨씬 더 아름답게 캐릭터들을 표현하실 수 있는 계기가 됩니다. 그리고 이렇게 정면 상태의 표현보다는 좀 더 역동적으로다가, 사실 큰 나비들은 잘 나와 있으니까 이런 나비들은 좀 더 역동적으로 표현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이게 지금 머리카락이요. 이것도 나쁘다라고는 생각하진 않지만 좀 더 계산적으로 제가 좀 알려드리자면은, 아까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시선은 대체적으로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간다고 했잖아요. 흐름이라는 그림의 상태와 정지라는 그림의 상태가 있다고 했을 때 흘러서 정지 상태의 그림으로 도달을 하는 거잖아요. 근데 여기에서 또 다시 흘러버리면은 시선이 조금 분산될 수가 있다라고 생각이 들기 때문에 여기에서는 흐름이 표현이 된다고 하더라도 어느 정도 이 캐릭터의 시선이 명확하게 갇힐 수 있도록 정지되어 있는 그런 형태들을 표현을 해주면은 더 좋아요. 이곳에 시선이 머무를 수 있게끔 구도를 만들어 주시면 더 좋다는 거죠. 그리고 이게 자연스럽게 이 캐릭터 자체가 가운데 있다 보니까 여기다가 시선을 좀 더 확실하게 끌어줄 수 있는 장치를 하나 해줘도 괜찮을 것 같아요. 아무래도 이 캐릭터가 역광을 지금 받고 있잖아요. 역광을 받고 있다 보니 이 역광의 근원이 될 만한 어떠한 빛의 근원 같은 것들을 표현해 줌과 동시에 명확하게 이 캐릭터한테 시선이 꽂힐 수 있도록 이런 구형의 장치들을 해줘도 괜찮을 것 같아요. 이게 그 원을 명확하게 이렇게 표현을 해버리면은 조금 더 딱딱해질 수도 있다라고 생각을 하니까 이 캐릭터의 분위기에 맞게 어느 정도 유들유들하게 풀어주는 것도 연출적으로 괜찮을 것 같다라는 느낌이 들어요. 좀 더 흐름을 의식한 디자인으로 구축을 좀 해주는 거예요.
이 구형 오브젝트들을 활용을 해가지고 좀 더 캐릭터한테 시선이 잘 끌릴 수 있도록 데코 같은 것들도 해줄 수가 있어요. 왜냐? 디테일들이 많은 쪽으로 사람들의 시선이 끌릴 수밖에 없거든요. 저도 지금 저의 그 내면 속의 에스트로겐을 극대화해가지고 최대한 활용을 해가지고 이게 언제나 그리려고 노력을 하고 있는 거거든요. 이렇게 하면은 어느 정도 구성적으로 예쁘게 해주는 것만으로도 고급스러운 느낌을 가져갈 수가 있잖아요. 또 이렇게 대비차나 이런 것들을 맞춰 주셨다면은 채색적 디테일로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 퀄리티 있는 이런 그림을 원한다 하셨어요. 퀄리티 있는 그림은 어느 정도 여러 가지 조건이 있는데 그 조건 중에 가장 쉬운 것 중 하나가 외곽선을 정리하는 겁니다. 외곽선이 정리가 안 돼 있으면은 퀄리티가 높은 그림으로 보여지기가 상당히 힘들어요. 뭐 칼처럼 깔끔하게 가라 막 이 정도까지는 아니에요. 그래도 어느 정도 자신이 표현하는 거에 있어서 어느 정도 온전하게 외곽선이 정리돼 보이는 정도까지는 그래도 구축을 해 주실 필요가 있거든요. 그리고 외곽선이 정리됨과 동시에 어둠들도 확실하게, 캐릭터가 반측면이잖아요. 이 가르마가 이렇게 살짝 뒤로 쏠려 있어가지고 입체적으로 약간 어색한 느낌을 받아요. 얘를 좀 더 앞으로 살짝 끌어와 주면은 그것만으로도 형태적으로 안정감이 생기거든요. 그리고 이런 부분에 어둠은 확실하게 표현을 해줘가지고 더 퀄리티 있게 만들어주도록 합시다. 그리고 연습 방법 중에서 가장 좋은 것 중에 하나가 지금 이렇게 묘사들을 하시면서 되게 얇은 선들 조합을 해가지고 다 표현을 하시려고 하니까 되게 지저분해지는 거예요. 정리도 쉽지 않고. 근데 크게는 제가 약간의 노하우를 알려드리면은 먼저 구를 그렸잖아요. 이게 머리카락의 큰 범위라고 생각을 해보면은 이 상태에서 밝은 표현해 주시고 어둠까지 표현해 주세요. 중간 톤도 표현해 주시고 그런 다음에 여기에서 어둠들 표현해 주시면은 되게 깔끔하게 표현이 되실 거거든요. 그리고 더 쉽게 머리카락을 그려 나가실 수가 있을 거예요. 근데 이렇게 한 게 아니라 구가 있다고 했을 때 그거의 표현을 어둠을 이렇게, 중간 톤을 막 이렇게 이렇게 표현하시니까 되게 정리도 안 되고 점점 시간만 많이 들고 지저분하게 표현이 되는 거거든요. 이걸로 인해 가지고 완성도 자체도 떨어지는 거죠. 그렇다 보니까 좀 더 단순하게 접근하면서 어떻게 하면은 내가 원하는 결과값을 구현을 할 수 있을지 좀 더 영리하게 생각하면서 표현해 나가시면은 더 시간 단축을 많이 하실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생각이 듭니다. 면의 깔끔한 정리, 표현, 묘사 이런 것들을 좀 신중을 기해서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이렇게 깔끔하게 해주신 다음에 그 다음에 아까 제가 여기에서 나중에 어둠을 표현해가지고 정리를 했죠.
깔끔하게 면 묘사 후에 결을 이런 식으로 디테일하게 표현을 해주시면은 더 쉽게 표현이 되겠죠. 그리고 이 깔끔하게 표현함에 있어서 이 하이라이트 표현들도 좀 해주시면 좋습니다. 얘네들이 되게 형태를 정리시켜주는 그런 효과가 있어요. 그래서 이 하이라이트들 표현을 좀 해주시면 좋고요. 메인 하이라이트 위 또는 아래에 서브적인 하이라이트 artwork를 좀 첨가를 해주시면은 퀄리티 높은 머리카락 묘사가 가능하실 거예요. 약간 근데 터치감이나 이런 것들을 좋아하시는 것 같기도 해서 너무 깔끔한 것들이 별로 마음에 안 든다 그러면 이렇게 하시고 털 묘사들 해주시면서 자기가 원하는 터프함을 그림에다가 추가해 주시면 돼요. 그리고 약간 그림으로 섬세한 느낌을 표현하고자 하시는 분 같아서 이 머리카락 그릴 때 머리카락 끝쪽을 날카롭게 슬림하게 거의 실처럼 이렇게 표현해 주시면은 그런 섬세한 느낌들도 나름 표현이 될 거예요. 멜로 만화 같은 것들 보면은, 순정 만화 같은 것들 보면은 머리카락들 되게 얇고 막 그러잖아요. 그런 것들 이렇게 다 한 올 한 올 정리를 해주시면 됩니다. 묘사를 먼저 면을 표현한다 라는 정의를 하시면 돼요. 지금 HK님의 묘사의 정의는 벅벅벅벅벅벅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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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겹친다. 무엇을? 선을 겹친다. 요거가 정의로 맺어져 있어서 그래요. 그래가지고 이걸 보여드린 거고요. 이 표현 묘사의 발상적 정의를 요걸로 수정하시고 마지막에 요 정의를 활용해 보시면 돼요. 초반, 초벌. 그러니까 베이스 표현. 베이스 표현은 이런 묘사를 하셔야 돼요. 면을 표현한다라는 개념으로. 근데요, 그림이 언제나 그렇듯 이게 말로 듣는 건 다 이해가 돼요. 이해가 되는데 이제 그것들을 그림에다가 적용을 하려면은 그만큼 또 손이 연습이 돼야 되거든요. 이제 머리로 어느 정도 받아들였다면은 손이 따라줘야 돼요. 그렇기 때문에 반복 숙달의 연습들은 언제나 필요하다. 마치 곱셈의 개념을 파악하고 구구단을 외우는 거는 또 따로 해야 되듯이 그리고 이 캐릭터가 지금 고개를 돌려가지고 옆을 보고 있잖아요. 이 턱 라인 쪽을 이렇게 너무 과감하게 전부 다 이어가지고 표현을 해주실 필요까지는 없어요. 그거를 표현해버리면은 또 그림 자체가 좀 딱딱해 보이거든요. 그래서 아래턱 쪽까지, 그러니까 밑 사각턱 있는 부분 있잖아요. 턱 끝 이쪽으로 갈 때는 선을 좀 풀어주시면 좀 더 은은하게 캐릭터 인상을 좀 표현해 주실 수가 있습니다. 그죠? 약간 턱을 선을 살짝 소거를 한 것만으로도 좀 더 인상이 부드러워졌죠. 여튼 요렇게 좀 더 드라마틱하게 그리고 또 퀄리티 있게 그거에 포커스를 맞춰가지고 좀 정리를 해봤어요. 뭐 구성이라든지 이 묘사하는 방법 이런 거에 포커스를 맞춰가지고 좀 피드백을 드렸고요. 그런 관점으로 해가지고 수정을 해보면은 이런 식으로 작업이 어느 정도 될 수가 있겠구나를 어느 정도 보여드리고 싶었어요. 그 점 어느 정도 인지를 해주시고서 작업을 또 해나가시면은 되게 좋은 결과 있을 겁니다.